안녕하세요. 내 친애하는 친구들과 음식 애호가 여러분, 우리 마지막 황홀한 요리 모험 이후 오랜만이에요. 오늘 우리는 특별한 것으로 돌아왔어요. 자연의 황금 선물, 집에서 만든 산꿀. 달콤한 이 꿀로 소갈비를 glaze하고 믿음직한 탄두르에서 요리할 거예요. 설레시나요? 저는 정말 기대돼요. 함께 이 맛있는 여정에 뛰어들어 봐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을 확인하고 그 알림 벨을 꼭 눌러 놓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 주시면 좋겠어요. 콘텐츠를 즐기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면 항상 힘이 나요. 이제 출발해 봅시다. 먼저 해야 할 일은 탄두르에 사용할 나무를 구하는 것입니다. 많이 필요할 거예요. 운이 좋게도 주변에 많이 있어요. 긴 사냥을 나서지 않아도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나무를 준비했으니 돌아가는 시간이에요. 가보죠. 그런데 궁금하시다면 네, 우리에게 인스타그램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러니 거기서 우리를 팔로우하고 더 많은 현장에서의 재미와 추가 업데이트를 확인해 주세요. 놓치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탄두리죠. 탄두리에서 고기를 요리하는 것은 단순히 과정이 아니에요. 경험이에요. 열이 완벽하게 순환돼서 고기에 부드럽고 연기 나는 맛을 줘요. 게다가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고기 요리 방법이에요. 뭔가 본능적인 느낌이 들죠. 이 방법으로 요리된 고기는 항상 촉촉하고 부드럽며 풍미가 풍부해요. 지금 우리가 가진 아름다운 소갈비입니다. 계획은 뭐냐면 내 선택은 꿀간장 글레이즈를 입히는 거예요. 하지만 알지, 가끔은 건조한 털이나 허브 마리네이드로 바꿔가기도 하는데 오늘은 달콤하고 짠맛의 조합으로 full flavor를 느껴보자.
지금부터 말해 드릴게요. 내 칼과 주방 도구를 과장했지만 믿어줘요. 이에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당장 부엌으로 가서 당신의 칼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슬프거나 어려운 고기를 자르기 힘들다고 느낀다면 업그레이드 할 시간이 그 QR코드를 스캔하고 내 상점으로 가서 퀄리티를 즐기세요. 당신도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이 갈비를 봐. 신선하고 준비가 끝났어요. 그 마블링을 보세요. 완벽한 지방 대 고기 비율. 마치 자연 그 자체가 만든 예술 작품 같아요. 알았어, 친구야. 내 차례야. 내가 너를 잊었다고 생각했니? 항상 너를 위해 조금씩은 따로 준비해 놓는 거야. 즐겨. 신선한 검은 후추, 알갱이를 갈아보겠습니다. 왜 항상 신선하게 갈까요? 간단해요. 기름을 방출시켜 사전에 갈린 것으로부터 얻을 수 없는 풍미를 줍니다. 아직 시도 안 해보셨다면 꼭 해보세요. 여러분만의 요리 의식 또는 필수품이 있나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요령을 듣고 싶어요. 자, 이제 소금을 충분히 넣고 갈비 위에 꼼꼼히 발라주세요. 왜 이렇게 많은 소금을 넣나요? 음식에 풍부한 맛을 내기 위해서요. 그럼 준비 완료입니다. 갈비를 이 금속 프레임에 올려서 탄두르로 넣어봅시다.
탄두르가 뜨거우니 바로 시작할 준비가 돼 있어요. 이제 나는 탄두르 안에 갈비를 조심스럽게 넣어야 해요. 그런데 솔직히 말하자면 나는 차 중독자야. 좋은 차를 참을 수가 없어. 다른 사람들도 이런 주방 중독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있나요? 알려주세요. 염소들이 다가오면 스스로 먹을 수 있게 갈대더미 위를 조금 털어주기만 해요. 그들이 언제든지 갉아먹을 수 있게 갈대를 이렇게 정리하는 걸 좋아해요. 나는 내 차 시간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점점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 옆에 직접 만든 과일 잼이 있으면 매번 차를 갈굴 수밖에 없어. 게다가 이것은 내 요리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어. 차를 마시러 가기 전마다 특별한 기대감이 생겨.
갈비가 준비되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간장과 직접 만든 꿀로 만든 글레이즈의 갈비를 졸일 거예요. 이 조합 정말 마법 같아요. 간장은 우마미하고 짠 풍미를 더해주는 반면에 꿀은 달콤함을 더해 캐러멜화되고 광택이 나요. 당신의 미각은 유쾌한 경험을 할 거예요. 한편 제 상점을 방문해서 특별한 선물을 해보세요. 당신은 행복하고 만족스러워할 자격이 있습니다. QR코드를 스캔하면 쉽게 상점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배송 걱정은 하지 마세요. 언제든지 소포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갈비를 소스에 넣고 모든 맛을 흡수하게 해봐요. 이렇게 하면 더 부드럽고 연한 맛이 나와서 매 모금마다 맛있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재워두는 시간이 오래될수록 풍부하고 진한 맛이 고기 속으로 스며들 거예요.
간단한 소스를 추가로 만들고 있어요. 마늘, 간장, 꿀, 케첩, 그리고 기름을 섞어요. 이 재료들의 혼합은 달콤하고 짠맛과 새콤한 맛의 완벽한 균형을 만들어내요. 이를 갈비 위에 뿌리면 더 많은 맛을 살려내어 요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제 보세요. 완벽하게 조리된 갈비는 꿀의 달콤함과 간장의 깊고 풍부한 맛으로 양념이 되어 있어요. 매력적인 광채가 돋보이죠. 누가 이걸 거절할 수 있겠어요? 이 소스로 모든 갈비를 소스로 바르면서 모든 한 입이 맛 가득해지도록 해봅시다. 그리고 이제 진실의 순간입니다. 한 입 맛을 볼까요? 이 갈비는 입에서 살살 녹아내리며 달콤하고 짠맛이 완벽하게 어우러져요. 꿀은 끈적한 달콤함을 주고 간장은 깊이를 더해줍니다. 절대적인 완벽함이죠. 아, 그리고 잊지 마세요. 더 맛있는 것들을 보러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해 주세요. 어린이들이 오네요. 이 대축제를 파먹을 예정이에요. 제가 하는 만큼 이 식사를 정말 감사히 여기길 바래요. 진짜 좋은 음식을 즐기도록 하는 것이 저에게는 정말 중요해요. 그들의 흥분이 전염력이 있어요. 이런 순간이 모든 것을 가치 있게 만들어줘요.
Mənə də qoyur da. Dizmə dizmə.
여러분, 오늘 즐거운 시간 보냈길 바랍니다. 여러분과 소중한 사람들에게 사랑과 행복을 보냅니다. 항상 맛있는 음식으로 차있는 테이블과 좋은 사람들로 둘러싸인 곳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날 때까지.